네, 할렐루야. 창세기 일을 통해서 우리는 음, 하나님께서 흑암과 혼돈된 땅에서 하나님께 빛이 있으라고 하시면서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그 다음에 또한 하늘과 어, 물과 를 나누시면서 삼 일의 날 때부터는 그때 하나님께서 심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흑암과 같은 권세 안에서 너희 아비 마귀에게 종노릇하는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이 땅에 오셔서 빛으로 오셨어요. 빛으로 오셔서 우리 안에 있는 어둠들을 어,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갈라주십니다. 그럴 적에 우리는 계속해서 어, 새로운 피조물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남으로 말미암아 그때서부터 우리는 가시와 엉겅퀴와 살인 어떤 것에 노출되어 있게 살아가는 자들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어, 사단의 어떤 궤계보다 우리 아버지의 크심이 우리는 오늘 선포합니다. 그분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음, 우리가 아무리 농사를 잘 져도, 예, 여기 제가 어느, 어느 하나 이제 씨를 하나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 씨가 하나 있다. 그러면 이 씨에, 이 씨가 어, 자라는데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물. 네, 맞습니다. 또, 네? 흙, 맞습니다.
햇볕
햇볕, 맞습니다.
다 있어야 돼요.
다 있어야 돼요. 그죠? 근데 문제는 그 씨가 죽어 있다는 것입니다. 죽어 있으면은 물도 햇볕도 아무것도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예, 필요 없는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죽은 자와 같이 방불한 자에게 주님이 하나님의 은혜가, 예, 악한 영들보다 우리의 아버지가 더 크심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믿을 맛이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예수 그리스도와 사랑에 빠지시기로 선포합니다.
아멘.
네. 그래서 에, 뱀의 꼬임을 통해서 에, 죄가 들어오게 되죠. 죄가 들어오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뭐예요? 하나님과 나와 임재 가운데 깊이 깊이 거하면은 현재의 상황과 사람의 어떤 문제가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주님과 나와 임재가 딱 깨지면은요, 저 남편이, 저 사람이 어, 이렇게 해서 뭐냐면 이제는 주님을 집중하기보다는 내 어떤 현재의 무, 이, 무, 어, 현재의 일, 어떤 사람, 어떤 일에 우리는 음, 눈과 마음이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주님은 이 창세기에서 창세기에서 범죄한 영 아담과 하와에게 누구를 제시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서부터 누구를 계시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다. 그 나는 목자여 너는 양이다. 그리고 항상 그분이 우리를, 그분과 연합을 이뤄나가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근본은 뭐냐면은요, 피조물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자기, 자기 자신을 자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뭐냐면 생수의 근원 되신 그 주님으로 오늘 내가 물줄기를 받지 않으면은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과 나와의 관계 가운데서 그 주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았다면 여러분들이 그분을 소홀히 할 수 있겠어요? 소홀히 한다는 것은 어떤 거예요? 그분을 내가 아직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 그분을 향해서 나가는 거에 방해가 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과감하게 제거하셔야 돼요. 그것이 값을 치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의롭다 칭해줬지만 그것은 정말 믿음으로 의롭다 칭해주고 그랬다면은 우리 안에서 이제 내가 예배하고 내가 주님을 알아나가고 하는 것은 나를 쳐서 주님 앞에 복종시켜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없으면은 우리는요, 뭐 세상 사람들하고 별반 다를 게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요 성도로 부르셨어요. 성도로 부르셨다는 건 뭐예요? 세상에서 구별된 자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구별된 자가 구별되지 않게 살면은요, 그 다음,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구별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낮추신다는 거예요. 낮추실 때 사람의 막대기와 사랑의 막대기를 쳐서, 쳐서 우리를 어디로요? 하나님 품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 사랑의 매가 있어서 우리가 은혜 안에 떠나지 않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근데 우리는 어려운 일이 있으면 우리는 투털거리죠. 이 어려운 일을 통해서 우리를 낮추시고 겸손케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안목을 길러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들어오는 모든 것들을 하나도 버릴 게 없어요. 어떤 문제든지 가져가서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과 교제할 적에 거기에 답이 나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열왕기 상하, 역대하 상하를 잘 보시고 사사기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부함으로 하나님을 떠나게 돼요. 여러분들이 물질이 많이 부어질 적에 여러분들이 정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부어지면 부어질수록 내 안에서 재물 얻는 놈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 우리는 사람에게 은혜를 입어도 사람들에게 감사합니다. 근데 천지의 주재가 되시고 내가 죄와 원수와 모든 현재일이나 미래일에서 근심에서 염려에서 나를 건져주신 그 주님을 감사하지 않는다는 것은요, 이건 뭐가 잘못된 거죠. 하나님이 잘못되든가 내가 잘못되든가. 근데 하나님 잘못되시겠어요? 아니죠. 우리가 잘못됐죠. 그럼 누, 누구를 고쳐야 돼요? 우리를 고쳐야 돼요. 내가 주님 앞에서 고쳐나가야 돼요. 우리는요, 죄의 병에 다 걸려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죄에. 그래서 내가 결심을 하고 내가 어떤 걸 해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죄의 병에 걸린 거를. 예, 죄의 병에 걸리니까 거기서부터 어, 파생되는 것들이 우리를 갖다가 점령당해, 어, 그들에게 점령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힘으로 노력해서 내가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저렇게 하라, 하지 말아야지 결심을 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은 결심이 아닙니다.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적에 그때 하나님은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사 장에서, 삼 장에서 예, 그들이 예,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나오게 됩니다. 우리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의 그룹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에덴 동산에서 그들이 쫓겨나갑니다. 자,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정녕 죽는다 그랬죠. 근데 사단이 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만 죽을까 하노라고 앞뒤의 말이 어, 변질됨으로써 그의 어, 미혹에 끌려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습니다. 하나, 우리가 이단들의 특징, 이단들에게 넘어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요, 미혹의 영이 있어요. 그래서 이 미혹의 영은 굉장히 강력합니다. 강력하기 때문에 정말 거기서 돌아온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음, 그러나 사단은 예, 미로를 많이 팔아, 팔아가지고요, 아주 뭐 이상한 종교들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우리가 거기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돼요? 성경을 알아야 돼요. 이 무지가 미혹의 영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 성경을 덮어놓고 믿으면 절대적으로 안 됩니다. 이 여기에서 이 말씀을 통해서 뭐를, 네, 뭐를 누구를 찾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찾는 거예요. 이 사 장에서 보면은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에서 지금 여기도 지금 사 장에 일 장에 보면은 누가 주관을 하고 있습니까? 하와가 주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내가 내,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가인과 아벨이 태어납니다. 그러면은 왜 똑같은 부모 밑에서 예, 양육을 받았는데 한 사람은 예, 농사를 져서 농사를 져서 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한 사람은 양의 제사를 통해서 예배를 드립니까? 우리는 이 자녀들이 자녀들을 통해서 우리는요, 이 하나님께서 이 내가 정녕 죽는다 이것들을 어, 하와와 아담은 아담과 하와는 죽는다는 것이 뭔지를 몰라요. 첫째, 죽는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떨어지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살았으나 실상은 죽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생명 되신 그리스도와 떨어지는 것들을요, 무지무지하게 여러분들이 두려워하셔야 돼요. 예, 세상에 어떤 돈 많은 사람, 세상에 뭐 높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두려워한 게 아니라 내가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 떨어져 산다는 것이 그게 얼마만큼, 얼마만큼 뭐예요? 그게 위태로운 삶인지를 아시기를 바랍니다.